산지직송 똑손입니다. 여수 정품 깐조개살 손질 후에는 이백 그램입니다. 자, 횟감 샤브샤브 다 좋습니다. 손질 전 원물 중량이 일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고요. 손질 후에는 손, 그 순살 중량으로 봤을 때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마리수로는 열네 마리에서 열여덟 마리라고 보시면 돼요. 중량 우선입니다. 자, 대사작용으로 인해서 수분 감량 일, 이십 퍼센트 있을 수는 있어요. 합배송은 여섯 세트까지 가능하고요. 자, 새조개는 워낙 귀한 몸이라 하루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샤브샤브 맛보실 기회고요. 바다의 로또라고 불리는 제철 수산물입니다. 백 퍼센트 무조건 신선할 수, 신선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남해안 산지 직송이에요. 자, 오후 세 시에 마감하니까 주문하실 분들은, 맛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죠? 그쪽으로 문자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수 정품 해초코 새조개살 드실 분들 얼른 문자 주세요.